오, 씨발! 이 개새끼야!
<laughs> 야, 우리 미미한테 왜 그래?
아! 문 앞에서 나온 줄 알았네.
Hi?
Hi.
게리건 이쁘지?
가자. 내 주변에 저 빨간 거 눈동자 보여?
어디?
저, 저 빨간 거 눈동자. 안 가.
어, 안 가져.
야, 인형 씩, 야, 인형 존나 시크하게 생겼다 진짜. 어, 뭐야, 너 바로 어떻게 들었어?
바로 방금 들었는데 게리건보다 나을 것 같아서.
기다려봐. 응, 오케이, 가자. 오!
오케이. 오.
오!
오.
오!
오.
오!
오.
오! 오! 부셔, 부셔.
<laughs> 그게 더 무서워.
어?
오.
라디오 킬라고 했는데,
유픽 뭐?
근데 일단 라디오, 라디오 틀라고 했는데 건드려졌어.
펜치?
가자. 오!
가자. 그게 답인. 오. <laughs> 듬지.
뒤질라고. 오! 어, 야, 이거 자동문이야. 현대식.
와우.
오! 이 새끼 어디로 튀겼어? 아니, 뭐 하세요?
날 구해줘. 날 구해줘. 여기서 날 꺼내줘. 아, 아.
빨리 나가.
헉, 다쳤어.
이 새끼. 여기 잠겼어.
헉!
뭔데?
뭐가?
어, 야, 둘 다 잠겼는데? You need a key 뭐라고?
야, 그런데 너 키 먹었잖아. 헉, 문 열렸어.
그 무슨 벤치, 벤치 같은 거 먹었어, 나. 어, 야, 여기 왜 열려? 아까 잠겼었는데.
야, 더 무서운 게 뭔지 알아?
뭐?
모니터로 비친 내 얼굴이야.
어, 나도 그래.
<laughs> 아직 어릴 수도 있... 오씨.
파밍, 파밍.
헉!
아! What the hell? 왜?
왜, 왜, 왜? 헉! 오, 씨발 거. 야, 소파 있었어.
어!
저 원래, 원래부터 있었어?
아니, 없었어. 얘 뭐 닮았는데?
너무 남사스러운 걸 옷도 안 입고 있어.
야, 옷 입혀주자. 됐어.
됐어.
우리 화장실에서 뭘 찾아야 되나?
됐어. 됐어.
따뜻해 보여.
어, 우리 안 했으면 이 새끼 얼어 죽었을걸.
맞아. 야, 자, 네 친구.
어,
미미짱.
어, 아이, 아, 마음이 편하네.
이것마저 없었으면 나는 힘들어 죽었을지도.
오, 씨발! 이 개새끼야!
<laughs> 야, 우리 미미한테 왜 그래?
아! 문 앞에서 나온 줄 알았네. 아, 시겁했네. 아,
어... 먼저 가. <gasps>
미미짱! 아, 다 열려, 미친. <clears throat> 수고하세요. 야, 이거 존나 최신식이네. 이거 앉으면 파상풍 각이다.
앉으면, 앉으면 없던 병도 생긴다.
정신병에서 파상풍으로 진화한다. 와, 야, 무슨.
아, 담 걸려. 아우, 담 걸려.
야, 수술실인데?
응? 갑자기?
어. 오! 니가 좆됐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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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, 제발.
아, 진짜. 내 뒤 확인하고 있어. 걱정하지 마.
그래, 그래, 그래. 난 네 지방 보고 있어. 걱정하지 마.
어?
어? 뭐, 뭔 노래 안 들려?
들려. 우는 소리도 들려.
우는 소리는 안 들려. 제발 그런 말 하지 말아줘.
막, 으어, 바람 소리인가? 으어, 소리 들리는데. 끝났는데? 어? 뭐야? 다시 열리는데?
어! 열쇠.
뭔데? 아, 깜짝이야.
도어 언락.
닫아, 닫아.
나. <gasps> 네.
야, 저기 눈 보여.
그래, 그래.
<clears throat> 아,
어, 마음 편해.
어, 뭐야? 어디서 죽었어, 그것도.
<laughs> 내가 소환했어. 이거라도 쓴 정신병 걸릴 것 같아서. 미미야, 가봐. 어?
미미.
미미 소리 안... 어! 아, 뒷목.
아.
야, 미미 던져서 아무 소리 안 나길래 그냥 가.
야, 그래도 뭐 나왔으니까 이제 나올 거 없나 봐. 아, 다시 돌아가야 되나 보다.
아, 야. 어, 돌아가자, 돌아가자. 아까 안 열렸던 문이 있었잖아.
여기도 미미짱 있잖아. 잘 나오고 있네.
어, 좋아. 어.
우리가 일로 왔나? 아, 저 반대쪽 문. 좀 뭐지? 야, 이거 완전 사라졌어.
그럼 얘가 대신이지 뭐.
그래?
오케이. 몬다이 나이.
가자. <gasps> 아, 씨발!
<laughs> <laughs>
아, 땀나, 씨발.
자, 이거 들고 가.
와, 나 아까 그 미친 천장에 그 새끼랑 눈 마주쳤어. 아, 야, 이거 더 무서워. 미미짱 그림자 비쳐서. 야, 미미짱 아무 의미가 없잖아, 던져도, 씨발.
오케이.
왜 자꾸, 왜 자꾸 집 던지는 거야?
아니지. 그런 게 아니야. 봐봐, 문제가 없잖아. 미짱.
어, 먹기는 지랄이 없어, 씨. 어휴, 씨.
야, 기다려봐.